어, 그 패스를 못 잡네. 아유.
네네, 맞아, 맞아. 내려오게.
됐다, 왔다, 왔다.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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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접어. 접어, 또 접어.
하나 붙어야 돼, 하나 붙어야 돼. 내려와야 돼요, 내려와야 돼요. 지금 내려와야 돼요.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가운데 막아줘야 돼요, 이렇게.
맞다.
이거 공 한번 봐주세요.
마무리.
봐봐. 뒤에.
거기 어때? 공, 공. 아, 이거 좋아요. 이게 좋지, 이게.
에이티프 스페리그. 아니, 원래 일주 이주 일, 이, 삼 주 같은 리그야.
같은 리그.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어, 나이스.
와.
받을 수 있게, 받을 수 있게.
야, 용호 너무 많이 뛰는 거 아니야? 지금 약간 잘못된 거 같은데?
어? 엄청 많아요, 아직.
용호가 너무 많이 뛰었잖아, 지금.
어? 아, 위험하다.
내 계산은 용호가 지금 너무 많이 뛰었는데. 어?
나이스.
분명히 용호 아까 오른쪽에 있었는데 다시 뒤로 왔네.
움직이네, 움직이네.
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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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니, 너무 많이 뛰었어.
올라가! 해야 돼, 아!
용호 얼굴에 그늘 졌다, 지금.
어, 야, 원길아, 킥, 원길아, 킥!
벌써요?
너무 많이 뛰었어. 삼 분인데.
마무리. 자.
상규가 안경 괜히 쓰는 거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성우야 잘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마무리.
아우. 어? 왼발이야?
자리 가. 천천히. 가자. 까비 까비 나이스.
만들어 만들어.
간결하게라고 하지 않았어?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그래. 용기 용기 너무 올라오면 안 돼.
왔다 왔다 왔다.
마무리.
왔다 왔다.
바로.
아, 용기야.
야, 니네는 간절하게 해야지. 어?
아, 백 받는다.
아,
잘했어.
다른 걸 잘했다고 그래야지.
칭찬해.
안
오!
사인 왔어, 사인 왔어.
뒤에 봐봐, 뒤에 봐, 뒤에 봐. 사람만 사람, 사람. 해.
뭔가 안 빠른 거
와, 뒤, back, back, back 조심해야 돼, 백 조심해야 돼. 오케이, good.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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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지 마, 우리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지켜 지켜 지켜.
맞아요, 올라가지 마요, 올라가지 마요.
없어, 공격 없어. 자리 지켜, 자리 지켜. 야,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그래.
자리 지켜.
옆에 같이 볼 받아.
아, 잘했어.
오.
야, 이거 이거
나이스!
야.
와!
야, 우리 진짜 위험했다 이거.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왜 털리고 있어 지금?
한 명 붙어야 돼, 한 명 붙어.
내려 내려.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여기 어떻게 되겠어?
사람 사람 사람. 주변 봐야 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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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뛴다.
아, 좋다.
다시 다시.
아, 그래. 우리 볼, 우리 볼.
죽어 죽어 죽어. 그렇지. 풀 수 있다, 풀 수 있다.
받으러 와, 받으러 다시 뒤로 와.
야, 안 돼, 안 돼, 들어와.
가운데 와야 돼, 여기.
그래, 슛, 슛.
아이고.
좋아, 좋아, 잘했어, 좋아, 좋아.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자, 열리면 슛, 슛.
왜 저래? 왜 저래?
내려, 내려, 강훈아, 내려.
아, 오늘도 체력을 아픈 것 같은데.
자, 불기 전까지 하세요. 열리면 때려, 열리면 때려. 나이스, 잘 좋았다.
오, 오, 뭐야? 안돼, 안돼. 형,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명 뒤로 있으라고. 수비.
간다.
오,
오, 뭐야? 영호 키퍼였나?
빨리 교체해, 빨리 교체해. 네가 많이 뛰어줘야 돼, 용아야.
천천히.
용아가 많이 뛰어줘. 여기, 여기, 여기. 가, 가, 용아야, 같이 가야 돼.
천천히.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용아, 커버. 용아, 너무 많이 가지 마.
아.
아. 잘했다, 잘했다.
안녕하세요.
한숨 돌려, 한숨 돌려.
아, 잘 돌았다.
용아, 가. 용아, 가. 너무 덤비지 마, 용아야. 덤비지 마. 뒤로 간다. 간다, 간다. 빨리 판단.
아, 안 돼.
해야 돼.
원태만 붙여, 원태만, 원태만.
천천히.
커버해, 커버, 뒤에 커버. 마무리. 와! 공성 나이스!
공수형 오른발 슛인데?
어, 왼발인데.
뭐야? 뭐야, 상욱이가 억제기네. 상욱이 없으니까 더 잘하는 거 아니야? 맞네. 오디오 들어갔어?
네, 들어갔어요.
어? 상, 상욱이가 억제기네, 상욱이가. 없으니까 더 잘하네. 어?
공라인이야, 공라인.
오! 오! 아! 나이스, 봉수형 나이스!
많이 줘버려! 좋았어.
한 명만 가, 원태만 가, 원태만! 원태만!
아, 나이스.
체력 아껴, 체력 아껴!
내려와, 내려와. 거기 어디야, 거기 누구야?
나이스!
와, 용아, 용아, 와.
나이스!
아, 저걸 못 넣어. 까비.
때려, 때려! 달려! 호진아, 받아줘! 현우!
아유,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해야 돼!
와.
나이스.
오! 오! 뭐야? 야, 상욱이 왜 안 나왔어?
좋아, 좋아.
더 잘하네. 화이팅! 화이팅! 오디오 금방 넣어야 돼. 상욱이 자꾸.
올라가지 마, 안 올라가도 돼, 안 올라가도 돼. 밑에서 수비.
영대 영이야, 실수만 안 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뒤에 간다.
실수할 수 있다.
받아줘, 받아줘.
실수할 수 있다.
무리하면 안 돼, 무리하면 안 돼.
어, 무리할 수 있다.
가깝게, 가깝게.
공수형, 공수형. 공수형,
와.
그러니까 현우랑 상욱이 다 없어야 되네. 어? 그게 더 낫네.
가자, 가자.
호진아, 갈라 그래, 육성으로.
없어 없어 없어.
마이크로 달라고 마이크.
어야 뒤에 옆에 있어. 조심해.
와줘야 돼 항상.
공격 공격.
나이스.
어.
아. 까비 까비.
오.
아, 준일이 형.
시도 좋았다.
준일이 형.
준이라 시도 좋았다. 시도 좋았다. 어? 시도 좋았다.
와, 뭐야? 뭐야 씨, 연기.
저런 시도 괜찮아.
잠깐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화이팅!
내려와.
다시 주면 돼.
가자, 호준아. 가자. 가자, 호준아.
화이팅 화이팅. 이 분밖에 안 남았어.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잡아, 잡아.
달라 그래.
달라 그래.
나이스. 선우 나이스. 잘했어. 내려와, 내려와.
용아 넘어져도 넘어진 게 아니다.
나이스. 끝까지.
야, 재호 조종하지 마. 야, 야, 재호 조종하지 마. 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제일 잘하는데 왜 조종해?
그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응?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아니, 아니, 뒤로 돌려, 뒤로 돌려, 뒤로 돌려.
아니, 이지스가 골 넣어가지고.
아, 그래?
나이스.
야, 재호 조종하지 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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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도 무릎으로 나오는 게 좋은데.
그치.
아! 아! 상대! 아!
달려 달려 달려.
아, 용태가 공격수였어?
이딴 식으로 할 거야? 어? 어?
화이팅!
보자부터 해, 보자부터.
화이팅, 화이팅!
팔팔. 이쪽으로 뛴다.
찬스야, 찬스.
야.
골킥, 골킥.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골키퍼도 나가겠네.
골라.
누가 이겨?
왜냐면 이지스가 무조건 일 대 일 하는 게 좋아요.
아, 그러네.
다 승리해가지고.
아.
어차피.